출애굽기 십오 장 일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대표로 봉독하겠습니다. 이때 모세와 이스라엘 자손이 이 노래로 여호와께 노래하니 일러스되 내가 여호와를 찬송하리니 그는 높고 영화로우시며 말과 그 탄 자를 바다에 던지셨음이로다. 여호와는 나의 힘이요 노래시며 나의 구원이시로다. 그는 나의 하나님이시니 내가 그를 찬송할 것이요 내 아버지의 하나님이시니 내가 그를 높이리로다. 여호와는 용사시니 여호와는 그의 이름이시로다. 그가 바로의 병거와 그의 군대를 바다에 던지시니 최고의 지휘관들이 홍해에 잠겼고 깊은 물이 그들을 덮으니 그들이 돌처럼 깊음 속에 가라앉았도다. 여호와여, 주의 오른손이 권능으로 영광을 나타내시니이다. 여호와여, 주의 오른손이 원수를 부수시니이다. 부수시니이다. 주께서 주의 큰 위엄으로 주를 거스르는 자를 엎으시니이다. 주께서 진노를 발하시니 그 진노가 그들을 지푸라기같이 사르리이다. 주의 콧김에 물이 쌓이되 파도가 언덕같이 일어서고 큰 물이 바다 가운데 엉기니이다. 원수가 말하기를 내가 뒤쫓아 따라잡아 탈취물을 나누리라. 내가 그들로 말미암아 내 욕망을 채우리라. 내가 내 칼을 빼리니 내 손이 그들을 멸하리라 하였으나 주께서 바람을 일으키심에 바다가 그들을 덮으니 그들이 거센 물에 납같이 잠겼나이다. 여호와여, 신중에 주와 같은 자가 누구니이까? 주와 같이 거룩함으로 영광스러우며 찬송할 만한 위엄이 있으며 기이한 일을 행하는 자가 누구니이까? 주께서 오른손을 드신즉 땅이 그들을 삼켰나이다. 주의 인자하심으로 주께서 구속하신 백성을 인도하시되 주의 힘으로 그들을 주의 거룩한 처소에 들어가게 하시나이다. 여러 나라가 듣고 떨며 블레셋 주민이 두려움에 잡히며 에돔 두령들이 놀라고 모압 영웅이 떨림에 잡히며 가나안 주민이 다 낙담하나이다. 놀람과 두려움이 그들에게 임하매 주의 팔이 크므로 그들이 돌같이 침묵하였사오니 여호와여, 주의 백성이 통과하기까지 곧 주께서 사신 백성이 통과하기까지 였나이다. 주께서 백성을 인도하사 그들을 주의 기업의 산에 심으시리이다. 여호와여, 이는 주의 처소를 삼으시려고 예비하신 것이라. 주여, 이것이 주의 손으로 세우신 성소로소이다.
여호와께서 영원 무궁하도록 다스리시도다 하였더라. 바로의 말과 병거와 마병이 함께 바다에 들어가매 여호와께서 바닷물을 그들 위에 되돌려 흐르게 하셨으나 이스라엘 자손은 바다 가운데서 마른 땅으로 지나간지라. 아론의 누이 선지자 미리암이 손에 소고를 잡으매 모든 여인도 그를 따라 나오며 소고를 잡고 춤추니 미리암이 그들에게 화답하여 이르되 너희는 여호와를 찬송하라. 그는 높고 영화로우시며 말과 그 탄자를 바다에 던지셨음이로다 하였더라. 아멘. 네, 오늘 본문은 앞장의 도, 홍해 도하 사건과 직접적으로 열, 연결된 말씀으로 홍해 사건을 목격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와의 크신 은혜를 찬양하며 부른 노래입니다. 먼저 일 절에서 십팔 절까지 말씀은 일명 모세의 노래로 불리는데 하나님을 향한 그 억제할 수 없는 기쁨과 그 감사의 마음을 시적 감수성으로 잘 표현한 작품입니다. 그러므로 이 노래는 오늘날도 히브리 시문학에 있어서 독보적인 가치를 인정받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 노래는 히브리 민족의 하나님 여호와의 절대 능력을, 절대적인 능력을 찬양한 것이고 또 그분으로 인하여 하나님으로 인하여 거룩하게 된 자녀들이 또 민족적 고유성과 또 탁월성 등을 노래한 것으로 그 제목을 The Song, 고유명사죠. 그 노래라는 고유명사로 지정되어 있을 정도로 아주 유명한 노래인 것입니다. 모세의 노래는 다음과 같이 크게 세 부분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먼저 일 절에서 오 절 말씀은 현재 이스라엘 백성들의 감격과 여호와의 놀라운 승리의 희열을 그렇게 찬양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육 절에서 십 절 말씀은 과거의 은혜를 회상함으로써 현재를 더, 현재의 감격을 더욱 돋보이게 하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십일 절에서 십팔 절 말씀인데 미래에 펼쳐질 사건을 예언적으로, 어, 또 시각적으로, 어, 그렇게 신앙 고백한 것입니다. 어, 예언적인 시각으로 신앙 고백한 것입니다. 이처럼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의 찬양은 충분한 역사성을 띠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들의 어제와 오늘의 은혜를 베푸신 하나님께 대한 확고한 믿음은 내일을 향한 힘찬 출발의 원동력이 될 것입니다. 무엇보다도 모세의 고백 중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하나님의 처소 삼으시려고 구원하셨다라는 표현은 방금 미래에 펼쳐질 사건을 예언적 시각으로 신앙 고백한 것이라고 했는데, 음, 하나님께서 우리를, 우리는 이제 신약시대에 와서 우리가 하나님의 처소다, 하나님의 성전이다라고 고백하지만 모세는 이미 그 시각으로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셨다라는 것을 고백하고 있는 의미 있는 고백인 것입니다. 모세의 노래에 이어서 이제 본문 십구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은 모든 이스라엘 여인들이 미리암을 선두로 해서 소고를 치면서 모세의 노래의 화답 찬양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홍해도하 사건으로 시작된 이스라엘 백성의 축제는 모세와 아론의 누이인 미리암과 온 이스라엘 여인들이 소고를 들고 나와서 열광적인 춤을 추며 노래를 부름으로써 그 절정에 이르게 됩니다. 고대 종교 예식에서 춤과 노래는 신에게 드리는 최대의 감사의 표현이었습니다. 이십일 절 말씀 보면 여호와를 찬송하라, 그는 높고 영화로우심이요 는 일명 미리암 노래라고 불리는데 구약 성경에서 가장 오래된 단편시로 여겨집니다. 앞에 언급된 모세의 노래가 후대 이스라엘 백성에게 민족 정신의 뿌리인 그 출애굽 사건의 의미를 고취시켜주는 효과를 지닌다면 이 미리암의 노래는 하나님의 역사 체험을, 어, 체험에 대해서 객관성과 또 하나님의 놀라운 이적이 사실이었음을 또한 증거하는 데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이 시는 당시의 기적을 직접 체험한 사람들의 증언이고 또 모세의 노래 속에서 느껴지는 그런 절제되어 있는 그런, 그런 마음이 또 잘 담백하게 표현된 시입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우리가 확인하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찬양으로 하나님과 새로운 출발을 시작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눈앞에 펼쳐진 극적인 위기와 또 그 위기로부터 구원을 경험한 그들은 하나님을 찬양하지 않고는 견딜 수 없는 마음이 그들 가운데 있었습니다. 이처럼 찬양은 하나님의 은혜를 그런 경험한 또 하나님의 은혜에 감격한 우리 사람들의 가장 순수한 신앙 고백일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스스로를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요즘 나의 입술은 하나님의 은혜를 찬양하고 있는가? 나의 중심에서부터 나오는 기쁨과 감사의 고백이 내 입술에 있는가? 현재의 삶이 비록 고통스럽고 또는 불확실할지라도 우리는 이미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입은 자들이기 때문에 찬양의 입술을 쉬지 않아야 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오늘 하루도 우리가 호흡이 또 그리고 앞으로도 우리가 호흡이 있는 동안에 하나님을 기쁘게 찬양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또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구원자 되시며 우리의 찬양의 이유가 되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베푸신 놀라운 은혜들을 우리가 헤아리며 찬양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는 하루가 되게 인도하여 주시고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오늘도 코로나와 또한 수많은 위험 중에서 보호하여 주시고 우리가 당면한 어려움 가운데 또 해야 할 일 가운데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는 그 은혜를 오늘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